자, 안녕하세요. 공중보건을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롤스의 불평등이론? 롤스의 평등이론? 네, 혹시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롤스의 차등의 법칙이라고 해서 들어보신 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우리 태어났을 때 모두 똑같은 출발점은 아니죠. 어떤 사람은 금수저, 또 어떤 사람은 흙수저. 자, 이러다 보니까 국가에서 흙수저인 사람한테는 좀 모든 혜택을 많이 주는가, 많은 혜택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금수저인 분들에게는 국가가 굳이 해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모두 묶어서 롤스는 차등의 법칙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럼 이러한 차등의 법칙을 우리 지금 모의고사의 출발점에선 우리한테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은 이론도 빵빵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이론이 다소 부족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럼 차등의 법칙에 의거해서 이론이 부족하신 분들에겐 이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뭐를 통해서? 제가 유인물을 통해서. 그래서 유인물에 보시면 이론을 연습하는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 일명 가로놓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나 이론은 굉장히 빵빵한데 이러신 분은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는 그동안 여러분이 알고 있던 이론이 굉장히 일부분이었다는 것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론의 그 색다른 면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면도 있었구나라고 약간 두려움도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약간 동기가 부여될 거예요. 아, 내가 조금 이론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 겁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통해서 모든 분들에게 동기부여를 시켜서 조금 더 바짝 그 줄을 좀 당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로 잔소리 끝낼 거고요. 바로 이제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 질병과 의심되는 위험 요인과의 연관성의 강도 평가. 이거 너무 쉽죠? 연관성의 강도하면은 몇 퍼센트, 몇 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요거의 유용한 지표는 상대 위험도죠. 그럼 상대 위험도는 당연히 비교 위험도를 얘기하는 거고 답은 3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기여 위험도는 뭐예요? 자, 기여 위험도는 얼마만큼 기여했느냐. 결국 기여 위험도가 20%야. 그럼 20%, 그러니까 만약에 흡연이 폐암에 기여하는 위험도가 20%다. 그러면 그 흡연하는 사람들이 20%, 그러니까 담배를 끊었어. 그럼 20%가 감소될 거다. 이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우리 기여 위험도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치명률은 뭔지는 아실 거고, 2차 발병률은 뭘 알 수 있어요? 뭐 2차, 그러니까 사람에서 사람으로 옮기는 거잖아. 결국 전염력을 알 수 있는 게 2차 발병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답은 3번. 자, 2번을 보시면 인체 방열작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그래서 방열작용이라는 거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야. 자, 그런데 보기를 보니까 뭔지 알 것 같아.
기온, 기습, 기류, 복사열. 우리가 알고 있는 뭐예요? 온열 요소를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인체 체온 조절에 영향을 주는 온열 요소. 요거를 방열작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열작용은 열을 내뿜어내기도 하고 열을 내뿜어내지 않는 그런 작용을 얘기하는데, 날씨가 추워. 그 열을 내보내지 않겠죠. 또 날씨가 더워. 그럼 열을 내보내겠죠. 이런 것들 방열작용이라고 하는 거고, 결국 온열 요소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제가 좀 낯설더라도 보기를 보면 아, 이걸 얘기하네 라고 금방 알 수 있어야 된다. 답은 3번이 됩니다. 자, 3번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이게 좀 문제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오는 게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환기시키려고. 자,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서 감염병 위기관리 대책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이 아닌 것. 이건 우린 기출문제로도 연습을 충분히 했었기 때문에 답은 금방 나와야 돼요. 답은요? 1번입니다. 자, 1번. 요것도 혹시라도 모르실까봐 유인물 갖고 왔을 겁니다. 자, 유인물 들어가기 전에 제멜바이스라고 해서 이건 우리 책에도 있긴 하는데 다시 한번 보려고요. 자, 헝가리의 산과 의사예요. 말 그대로 빈 종합병원에서 일을 하면서 당시 산과에서 유행하고 있던 산옥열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기를 낳고 그냥 산옥열이 생겨서 그냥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뭘까라고 고민하다가 자, 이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시체를 해부하고 그 시체를 만진 손으로 그 다음에 대강 물로 씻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산부, 그 아기 낳는 데로 간 거야. 그랬을 때 이게 병에 걸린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거기 보시면 시체를 만진 의사의 손에 묻은 유기분해 물질의 흡수에 의해서 일종의 흡수열로 단정을 해서, 자, 그래서 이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염화칼슘액으로 손을 씻어야 된다라고 주장했고, 이 결과 이제 그 산옥열이 10분의 1로 감소시키는 데 성공했다. 그래서 산옥열을 좀 감소시킨 사람이 제멜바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아까 말한 대로 감염병 예방법, 감염병 위기관리 대책의 수립 시행입니다. 두 사람이 같이 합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질병관리청장이 확산 또는 해외 신종감염병의 국내 유입으로 재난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위기관리 대책을 수립합니다. 자, 밑에 동그라미 2번 밑에 1번. 자, 재난 상황 발생 또 해외 신종감염병 유입에 대한 대응 체계, 기관별 역할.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여기 이제 보기에 나왔을 거예요. 재난 및 위기상황의 판단, 위기경보 결정, 관리 체계. 자, 그리고